일단 원자 한 개의 질량이 아보가드로 수 곱하면 원자량 나오니까 여기도 아보가드로 수 곱하면 원자량이 나와야 되고, 그러면 아보가드로 수는 얘를 여기로 넘기면 되니까 W1분의 3A가 되겠죠. 이렇게. 그래서 맞고, W2 대 W2 W3는 4A 대 10A랑 똑같죠. W2 대 W3는 4A 대 10A. 따라서 2 대 5가 나오겠죠. 그래서 니은도 맞고, AB2의 원자량은 3A 더하기 4A 곱하기 2개 해서 11A. C의 원자량은 10A. 그러니까 1.1배가 맞겠죠. 정답은 5번.